전문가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요즘 젊은 분들이나 누구나 집을 갖는 게 꿈이잖아요.
네.
아, 어떻게 하면 집을 갖고, 아, 과연 우리가 집 가지려면 몇 년이나 돈 벌어야 저 집주인 되겠습니까?
안 그래도 기사가 났는데요. 오늘 매일경제 부동산 그 메인 기사로 지금 보시면 헤드라인이 서울서 내 집 가지려면 월급 땡땡년 꼬박 모아야 한다.
예.
몇 년 정도 걸릴 것 같으세요?
글쎄요. 저는 한 몇십 년 걸릴 것 같은데요.
몇십 년.
근데 지금,
그러니까요. 지금 이게 기사를 읽어보시면요.
예,
그 국토교통부에서 실태를 조사한 건데요.
예, 예,
지난해 기준으로 나왔을 때는 직장인들이 한 푼도 안 쓰고 안 먹고 안 쓰고 안 입고 이렇게 돈을 다 모아서 꼬박 13년 정도를 모아야 서울에 집을 장만할 수 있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와, 13년.
네.
근데 안 먹고 안 입고 안 써서 13년 만에 집을 산다.
네.
그럼 그것도 그 별로 안 걸리네요.
행복한 일이죠.
예, 예.
사실 돈을 한 푼도 안 쓰는 거는 불가능하지만 진짜로 그렇게 해서라도 13년 만에 서울에 집을 장만할 수 있다 그러면 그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이에요.
정말 대단한 거죠.
네, 그렇죠.
근데 집도 이제 집 나름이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13년 만에 집 산다고 하는데 빌라를 얘기하는 건지 또는 아파트를 얘기하는 건지 또는 단독주택을 얘기하는지.
음. 네. 네. 아, 예리하십니다. 지금 집의 종류를 물어보셨어요.
예,
근데 저희가 이 기사를 쭉 찬찬히 읽어봤더니 기사 내용에는 집의 종류는 나오지 않아요.
예, 예.
집에 서울에 어디, 강북인지 강남인지 뭐 강서인지 강동인지 위치도 나오지 않아요.
<laughs> 예, 예, 아, 예,
그냥 서울에 집을 장만하는데 13년이 걸린다라고만 기사가 떴는데요. 제가 이제 이 기사 내용을 조금 읽어보니까 우리가 월급 받아서 사는 사람들, 뭐 이제 전월세를 사는 직장인들이 월 받는 소득의 한 20%를 월세나 이 대출의 이자로 내고 있다, 임대료로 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예, 예, 네, 예, 예,
그다음에 이제 이 실태 조사를 하면서 이렇게 쭉 물어봤어요.
예,
주거 안정 지원 정책으로 뭐 어떤 게 필요하냐, 임대주택이 필요하냐, 뭐 집을 조금 공급을 더 늘리는 게 좋으냐 이런 것들을 물었는데 그런 거보다는 집을 장만하거나 전세를 얻는 데 필요한 대출을 지원해달라라는 내용이 월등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예, 음, 예, 예. 아, 대출 지원.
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실제적으로 그 집을 장만하는데 돈이 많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13년 동안 하나도 안 쓰고 모아야 되는 것도 물론이거니와 실제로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돈을 쓰게 되잖아요.
아, 예, 네,
필요한 지출들을 하면서 집을 장만하려다 보니까 월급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거죠.
네,
근데 조금 전에 굉장히 예리한 질문을 하셨어요.
예, 음.
어느 집이냐. 여기 안에는 저희가 그걸 살펴볼 필요가 있죠.
예,
원래는 우리가 주거라고 하면 아파트와 비아파트로 구분을 하잖아요.
예.
일반적으로 예전에는 단독주택을 많이 집의 기준으로 봤습니다.
그렇죠. 전라도 분들이 예, 집을 사기 위해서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요.
네.
일단 빚을 최대한도로 냅니다.
네.
그리고 집주인이 지하에 들어가서 살아요.
네.
그리고 1층, 2층은 전세를 내줬어요.
네.
그렇게 해서라도 악착같이 집을 샀어요. 근데 요즘 분들은 그런 몸체크를 안 하시더라고.
맞아요.
<laughs>
힘들죠. 쉽지 않고요. 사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단독주택 같은 경우에는 크니까 일단 저희가 장만하는 집에서 조금 기준을 빼볼게요.
예. 그런데 또 전라도 사람은 10년 만에 집 못 사면 전라도 사람이 아니라고 그랬거든요.
네.
그러니까 집이 없다 그러면 전라도 사람 아닙니다.
<laughs> 저는 주변에 경상도 사람들도 집이 없는 거 많이 봤는데 일단 이게 지역을 떠나서 집을 장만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예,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 지금 서울의 아파트를 매매로 마련하려고 하면 일단은 다 10억이 넘어갑니다.
예, 네, 예, 예.
어느 지역이든 강남권을 제외하고라도 한 15억에서 20억이 가기 때문에 아파트도 힘들고요.
그러죠, 그러죠. 예, 예, 네,
청약 당첨도 경쟁률이 너무 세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같은 기사를 보신 분들이 만약에 무주택자라면 굉장히 절망스럽거나 아니면 나는 이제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직장만을 한다라는 꿈은 어떻게 보면 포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예, 예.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저는 지금 이럴 때 집 장만에 대해서 눈을 돌리셔야 된다라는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저희가 지금 전체적으로 어수선하잖아요.
예, 예, 예,
연말이기도 하고 또 정치적인 상황이나 여러 가지들도 있기 때문에 어수선한데 마침 집들의 가격들이 조금씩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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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기다가 아까 얘기 드렸던 아파트와 단독주택을 제외한 저에겐 빌라가 남아있잖아요.
예. 아, 그럴 수 있죠.
네. 이 빌라도 사실 서울 지역권 내에서는 3, 4억이 가는 거는 기본이고요.
예, 네, 예,
대표님도 아시겠지만 좀 괜찮은 지역에 살만한 빌라를 고르게 되면 7, 8억은 그냥 갑니다.
네, 예,
근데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어떻게 그냥 내가 이대로 돈을 쭉 모아서 예를 들어서 3, 4억을 모았다.
예, 네, 예,
10년이 걸리든 13년이 걸리든 그럼 그때 가서 그 빌라를 살 수 있느냐.
예, 예.
중요한 건 집값이 오른다는 얘기죠.
그러죠.
13년 동안 집값이 올라서 또다시 그 돈으로는 턱없이 부족하게 돼요.
예, 예, <laughs> 그럼 또 13년 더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뭐 해야 되네.
네. 아니, 그러니까 이게 집값은 그대로인가 나는 돈을 모으는데 그리고 13년이 돼서 정작 집을 살려고 하면 그 돈으로는 살 수 있는가라는 질문을 저희가 던져봐야 된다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이 기사를 보시고 아, 나는 집을 살 수가 없네? 못 사겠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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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질문을 던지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자, 이제부터는 전문가의 이야기가 조금 필요하시겠죠?
아유, 좋은 팁 하나 부탁드립니다.
네, 전문가를 만나서 내가 어떻게 하면 무주택에서 유주택으로 갈 수 있는지를 상담을 좀 받으셔야 된다고 보고요.
예, 예,
제가 이 기사를 찬찬히 읽고 여러 가지 자료들을 조금 분석하면서 느낀 점은요.
예,
서울의 집을 장만하는데 우리가 어떤 목적지를 향해서 갈 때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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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걸어서 가는 방법도 있고요. 버스를 타는 방법도 있고 KTX를 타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서울 집을 장만한다?
예.
여기에 내가 KTX를 타고 고속으로 가겠다고 생각하시면 힘드실 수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죠.
네, 징검다리를 찾으셔야 됩니다.
네.
저는 거기에 징검다리를 오늘 얘기 드리는 주거 형태의 한 종류 빌라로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아, 그래요.
네, 아까도 저희가 아파트, 비아파트, 단독주택, 빌라 이런 여러 가지를 얘기를 했는데 대한민국의 주거 지금 상황에서 빌라가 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많이 가격들이 하락이 되어 있어요.
네, 예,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렇다면 아까 대표님이 물어보셨던 집의 위치도 얘기 안 하시고 집의 종류도 얘기 안 한 상태로 이렇게 13년만 모으면 집을 장만할 수 있느냐 물어보셨는데 내가 그 연도 동안 돈을 모으는 건 중요하지만 중요한 거는 돈을 모으는 시간보다 내가 필요한 돈을 대출이든 융자든 이렇게 일으켜서 징검다리 삼아서 갈 수 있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죠.
예. 음, 그러죠. <laughs> 예, 네, 네, 예, 예. 아, 그래요?
네.
예,
그래서 혹시 2025년도에 내가 유주택자가 되고 싶다라고 한번 희망을 가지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원부동산으로 전화를 주셔서 유주택자로 가는 징검다리가 어떻게 되는지 1대1 상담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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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참 좋겠네요.
네, 자세하게 저희가 조금 풀어드려서 맞춤 상담을 도와드릴 거고요.
예, 예,
또 본인 각각의 재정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1대1의 그 상담을 통해야지만 구체적인 방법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예. 아, 그렇겠죠. 아, 정말 좋으신 생각입니다.
네. 네.
하여튼 13년이 돼도 집을 못 구할 것을 빨리 구해놓고 13년이 됐더니 몇 배 올랐더라.
네. 그쵸. 아, 그런 방법이 있죠.
근데 또 아파트가 생겼더라. 근데 강남의 아파트더라.
네.
<laughs> 이러면,
맞습니다. 아까 지금 얘기 드린 것처럼 하나의 목적을 이뤘는데 곁가지로 결과물은 세네 가지의 결과물을 가져가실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그러죠, 그러죠. 그게 전문가의 어떤 조언이고, 아, 오늘, 그럼 우리 전문가님을 한번 만나뵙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최선을 다해봐야 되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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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한 가지만 목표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당장 상담 예약을 통해서 지금 만나느냐 아니면 13년 뒤에 전문가를 만나느냐, 그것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